존경하는 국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김명수 대법원장 더이상 자격이 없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사주간 팩트.
임성근 부장판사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4일 국회 본회의장에서 통과했습니다. 법관에 대한 탄핵 소추가 이루어진 것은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작년 5월 사표를 제출한 임부장 판사에게 지금 국회에서 탄핵이라는 이야기를 하니 지금 사퇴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임성근 부장판사는 녹취록 파일을 4일 언론사에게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김 대법원장은 4일 탄핵 문제로 임 부장 판사의 사표 수리를 할 수 없다는 취지의 말로 사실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루 만에 어떻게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 또 녹취록이 공개된 뒤 거짓말에 대한 비판이 높아지자 김 대법원장은 기억에 의존 사실과 다르게 답변한 것이 송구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납득하기 어려운 해명입니다. 중대한 사안에 대해 기억이 명확치 않다면 기억이 안 난다고 하거나 침묵했어야 하는데 사법부의 권위와 대법원장 품격에 먹칠한 처사라고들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시사주간 팩트.
대법원장 김명수는 사표를 내고 또다시 정확하게 사과하라는 원성이 높습니다. 법조 언론들도 김 대법원장 자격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법연수원 17기 140여 명은 대법원장 먼저 탄핵이라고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국민의힘 김종인 위원장은 대법원장이 거짓말한 것은 뭐라고? 국가 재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판사들의 실명 사퇴는 감당하지 못하고 지금 대법원장 사퇴를 촉구하는 근조화환이 대법원에 가면 쫙 나열해 있습니다. 이러다가는 실명 사퇴 요구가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시민단체들도 여기저기서 김명수 대법원장 즉각 사퇴를 주장하고 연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백한 사법부의 독립해서 정치 중립을 위반한 것으로 정치인의 눈치를 보고 수장으로서 너무나 부끄러우니 더 이상 나쁜 말이 나오기 전에 어떻게 하라? 사표를 내라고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대법원장이 사퇴라는 소리가 일만 만파로 퍼지고 커지고 있습니다. 대법원장이 사퇴다는 판사 소리가 연일 이어져 6일 판사들의 전용 인터넷에 7일 하루 만에 800개의 조의가 넘었다는 것입니다. 한 판사는 댓글에서 사법부 수장으로서 자세와 자질이 심각한 함량 미달이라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거치 문제를 묻자 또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법원장이 입만 열면 뭐다? 거짓말하니 어떻게 사법부의 수장이 될 수 있겠습니까? 신뢰를 잃고서 신용을 잃고서 국민들이 믿지 않는데 대법원장 자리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국민이 믿어줄 때 대법원장이 자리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면서 국민 앞에 거짓말한 것은 분명하게 사죄를 하십시오. 사법부의 남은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빨리 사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천지개벽 TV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